대변인실 보도 논평 오백이십이 바스티유 광장 삼 차 세계대전을 획책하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 끝장내자. 일. 지 세븐 정상회의의 침략 본색이 노골화되고 있다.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가 지 세븐 회의에 대면으로 참석한다. 우크라이나 신나치 몰입에 젤렌스키는 미제 침략 세력의 전쟁 대리인으로서 러시아 침략을 책동하고 우크라이나 내 러시아계 주민을 학살해온 전대미문의 전쟁 범죄자다. 이런 자가 지 세븐 회의에 참석한다는 것은 러시아에 대한 명백한 선전포고며 러시아를 극도로 자극하는 막동이다. 제국주의 침략 세력과 친미 전쟁광 무리들의 결집소인 지 세븐 회의로 인해 코리아 반도, 동아시아 핵전쟁만이 아니라 삼 차 세계대전이 촉발되고 있다. 이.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대러 경제 제재를 또 예고하며 제국주의 국가들이 자기 무덤을 파고 있다. 미 정부 고위 당국자는 모든 지 세븐 국가가 새로운 제재와 수출 통제 시행을 준비하고 있다고 떠들었다. 구체적으로 러시아와 다른 국가 내 칠십 개 기업이 미 상무부의 블랙리스트에 올라가면 제재 삼백 건이 추가로 부과된다. 앞서 사월 일본과 유럽연합이 미국의 대러시아 수출 전면 금지에 반발한 이유는 제재로 인해 경제위기, 민생 파탄이 심화된 쪽은 러시아가 아니기에 그렇다. 헝가리 총리 오르반은 작년 여름 대러 경제 제재에 대해 유럽 경제는 자기 허파에 총을 쏜 것이라고 비유했다. 제국주의 침략 국가들은 또다시 자기 허파에 총을 난사하고 있다. 삼. 지 세븐 정상회의 결과대로라면 삼 차 세계대전은 불가피하다. 미제 침략 세력을 위시로 한 침략 세력들은 우크라이나를 살상 무기 전시장으로 전락시키며 전쟁 장기화를 획책하는 한편 전쟁을 확대하기 위해 지 세븐 공동성명에 대해 러시아 제재 회피에 대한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을 명시하려 한다. 더해 미일남 정상회담의 주 의제는 대북 선제 핵타격을 위한 북미 미사일 정보의 실시간 공유와 삼국 합동 군사연습 강화다. 북중러를 겨냥한 신냉전 구도 조작은 코리아 반도, 동아시아 핵전쟁을 불러오며 나아가 전세계 민중을 핵전쟁 참화에 몰아넣는다. 미 제국주의와 침략 세력들을 끝장내고 삼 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한 반제 반미 투쟁에 코리아 민중과 전세계 민중들이 총궐기해야 할 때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바스티유 광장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